안녕하세요. 유통판매 초보자, 예비 창업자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최신 유통정보, 유통판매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유통마케팅 사관학교 대표 유노연입니다. 자, 그러면 국내 유통시장의 흐름과 역사를 한번 볼까요? 간단하게. 먼저 오프라인 유통이죠. 오프라인 유통은 재래시장부터 출발해서 7, 80년대 백화점이 꽉 잡았죠. 그 다음에 90년대 이마트가 창동점에 할인점, 이마트가 아니죠. 킴스클럽이 오픈하면서 할인점 시대가 열렸죠. 이마트도 그때 해서 할인점이 우리나라를 좌지우지 할 줄 알았죠. 90년대만 해도. 근데 지금 그게 무너진 게 20년밖에 안 되죠. 20년 만에. 할인점이 이제 마탱이가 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할인점이 못 들어가는 자리를 이제 기업형 슈퍼마켓과 편의점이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서 근거리 쇼핑 그 개념이 확립됐죠. 그 다음 단계는 이제 할인점도 싫다. 더 싼 거. 창고형 할인점. 코스트코, 뭐 트레이더스, 빅마켓 이런 창고형 할인점으로 갔다가 그러면서 이제 전문적인 카테고리 전문몰이 성장을 했습니다. 다이소, 뭐 하이마트, ABC마트 이런 카테고리 전문몰이 특수한 카테고리의 다양한 구색, 그 다음에 저렴한 가격까지 결합되어 카테고리 전문몰이 뜨고, 최근에는 가격이나 상품으로는 도저히 온라인 쇼핑몰을 못 당하니까, 온라인 유통을 못 당하니까 이제 문화를 파는, 가치를 파는, 체험을 파는 복합 쇼핑몰이 최근에는 뜨고 있죠. 롯데 쇼핑타운, 신세계 쇼핑타운 이런 식으로 유럽이나 미국의 사례 갖고 가는 거예요. 복합 쇼핑몰이. 그리고 창고형 할인점보다 더 싼 PB로 구성된 hard discount store, 노브랜드나 롯데의 마켓디 같은 경우 이런 hard discount store, 이것도 다 유럽, 미국의 트렌드예요. 유럽의 알디나 리들이란 hard discount store가 지금 유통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걸 카피해서 우리도 그런 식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온라인 유통을 보면 온라인 유통은 처음엔 TV 홈쇼핑부터 시작했죠. 그리고 PC가 나오면서 이제 대기업들이 운영하는 종합몰, 그 다음에 예스24, 맥스무비 이런 전문몰들, 카테고리 전문몰들이 또 하다가 G마켓, 11번가, 옥션 등의 오픈마켓 이런 게 성장하면서 개인 쇼핑몰 붐이 일었죠. 2000년대 초반에 개인 쇼핑몰 붐과 함께 대기업들이 직원들의 선택적 복리후생을 강화하기 위해 자체 쇼핑몰인 복지몰을 또 만들어서 유행하다가 우리나라의 온라인 유통의 대격변이 일어난 게 이 시대죠. 여기죠, 여기. Social commerce. 아이폰의 상륙과 함께 모바일 쇼핑이 급속도로 성장했어요. 그러면서 social commerce가 대세를 이뤘죠. 그때 뭐 오픈마켓, 종합몰 다 망한다고 그랬어요. 쿠팡이나 티몬이나 위메프가 그때 시장을 엄청나게 주도하면서 뭐 이런 전통적인 온라인 유통을 다 커버할 거다 했는데 지금은 힘들죠. social commerce가 적자가 누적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스마트폰의 사용이 더욱 활성화되고 SNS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블로그, 카페, 카카오스토리, 밴드 공동구매 이런 쪽이 좀 언더그라운드 유통으로 많이 뜨다가 최근에는 이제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네이버 쇼핑, 카카오 커머스, 모바일 어플 공동구매, 뭐 데이터 홈쇼핑 이런 것까지 지금 온라인 유통이 오고 있습니다. 자, 연도별로 한번 좀 알아보면은 1996년부터 2004년은 이제 인터넷 정착되면서 온라인 쇼핑이 도입기라고 할 수 있죠. 이때 이제 전문몰도 탄생하고 오픈마켓도 탄생하고 종합몰도 탄생했죠. 그러다가 2005년부터 2010년까지 사실 2005년 이전만 해도 온라인 유통이란 게 매출이 미비하고 오프라인 유통에서는 신경도 안 썼어요. 신경도. 온라인 유통에 대해. 근데 2005년부터 2010년 이 기간 동안에 온라인 유통이 엄청나게 성장했어요. 특히 오픈마켓, 특히 11번가 G마켓, 옥션 이쪽이 오픈마켓 성장을 완전히 주도했고 전문몰과 종합몰들도 이제 많이 성장했어요. 홈쇼핑과 결합이 돼갖고 롯데 홈쇼핑, GS 홈쇼핑, 뭐 CJ 홈쇼핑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몰들이 있잖아요. CJ몰, 롯데몰, 뭐 이런 현대몰 이런 것과 다 결합되면서 종합몰들도 이제 많이 성장했어요. 이때는 검색이랑 노출 기반이었어요. 이때는 모바일 쇼핑이 아니라 PC 쇼핑이었기 때문에 PC로 검색하고 노출하는 그런 기반으로 오픈마켓, 종합몰, 전문몰, 틈새로 복지몰, 그 다음에 개인 쇼핑몰들이 많이 성장을 했죠. 그러다가 우리나라의 대격변이 일어난 게 아까 말씀드린 아이폰의 상륙, 스마트폰의 상륙과 함께 모바일 쇼핑이 파격적으로 성장해서 지금까지 오고 있어요. 2011년부터 2018년까지. SNS 판매도 엄청나게 성장되면서 이때는 중요한 게 이제 모바일 환경 최적화예요. 모바일에서 어떻게 보이느냐, 이 쇼핑몰이, 이 판매, 이게 상세 페이지가 어떻게 보이느냐, 이게 정말 중요했고, 2019년부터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네이버라는 온라인 거대 플랫폼, 네이버는 사실 몇 년 전부터 한 2017년도부터 엄청나게 커졌어요. 네이버가 가격 비교 사이트잖아요. 모든 쇼핑몰들이 여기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네이버. 오픈마켓, 종합몰, 전문몰, social commerce 그런 것들이 다 네이버 쇼핑 안에 들어왔다 보니까 네이버의 영향력이 갈수록 커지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네이버를 뭐 이렇게 잡으려고 카카오도 commerce 시장에 뛰어들었죠. 카카오 톡스토어 선물하기. 아직까지 미비한데 카카오도 엄청난 고객 기반이 있죠. 카카오톡이라는.
전 국민이 사용하는 고객 기반이 있기 때문에 카카오 커머스도 나중에 지금은 미약하지만 네이버에 맞먹는 온라인 거대 플랫폼으로 성장할 여지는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엄청난 변화가 있었죠. 올해 오프라인 유통 공룡이라고 하는 롯데 신세계도 이제 본격적으로, 여태까지도 온라인 모바일 했어요. 근데 이제는 아예 본격적으로 통합 이커머스 체계를 출범을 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오프라인의 그 고객 기반을 이제 온라인으로 다 보내면서 이제 전통적인 강자들, 오픈마켓이나 뭐 소셜 커머스 이런 데를 잡기 위해 아예 거대한 이커머스를 구축을 했어요. 자, 아무래도 자금력이 훨씬 뛰어난 롯데나 신세계다 보니까 뭐 처음엔 좀 고전하겠지만 몇 년 뒤에는 어쩌면 1등으로 올라설 수도 있죠. 워낙 자금력이 있고 고객 기반이 탄탄하니까. 자, 그리고 글로벌 판매, 직구, 역직구, 구매 대행도 활성화되고 있어요. 자, 우리가 국내에 있는 상품만 파는 거는 한계가 있잖아요. 국내 상품이 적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국내에서 유통하는 사람들이 이제 해외로 눈을 돌리는 거예요. 또 옛날에는 수입을 해야 되니까 복잡했는데 이제는 그냥 직구, 역직구, 구매 대행 이런 걸 통해서 해외 걸 바로 팔아버릴 수도 있는 그런 시장이 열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 판매도 많이 활성화되고 있고, 자, 이제 앞으로 진짜 커질 시장이 이 시장입니다. SNS 1인 크리에이터 유통. 자, 중국 같은 경우에 자, 유튜브 크리에이터들, 무슨 개인 방송 크리에이터들, 이런 사람들이 시간당 파는 게 우리나라 홈쇼핑만큼 팔아요. 몇 억, 몇십억을 팔아요. 근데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유튜브가 활성화되면서 1인 크리에이터 유통이 뜰 거예요. 분명히 유럽이나 미국처럼. 지금도 이제 유명 크리에이터들은 시간당 막 몇백만 원, 몇천만 원씩 팔고 있는데 이게 몇백, 몇천이 아니라 홈쇼핑 시간당 매출이 몇 억인데 이런 1인 크리에이터들도 몇 억을 파는 시장이 곧 열릴 겁니다. 왜냐하면 영상의 중요성이 너무나 강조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1인 크리에이터 시장이 굉장히 커질 거예요. 자, CJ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TV라는 걸 운영해요. 아예 이런 SNS로 유명한 1인 크리에이터들을 다 모아놨어요. 거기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이 앞으로 엄청나게 커질 거예요. 모바일 쇼핑의 성장과 함께 1인 크리에이터 유통도 제가 단언하건대 몇 년 내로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하고 이들을 통해서 많이 판매하게 될 거예요. 지금도 좀 판매하고 있지만, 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2019년의 주요 유통 트렌드 키워드를 한번 볼까요? 자, 2019년의 주요 키워드는 1인 가구. 자, 이거는 뭐 앞으로도 계속되겠죠. 1인 가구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고, 소용량, 냉동식품, 반려동물용품들이 뭐 엄청 커지고 있죠. 미세먼지, 항상 봄마다 난리치죠. 황사, 미세먼지로. 그래서 공기청정기, 마스크, 청결제 등이 뭐 많이 팔리고 있고, 자, 현금, 무현금. 자, 땡땡페이 엄청 만들었죠. 롯데페이, 삼성페이, 신세계페이.
신용카드 등 간편결제 시스템. 이제 현금 안 쓰잖아요, 이제 사람들이. 그다음에 무첨가가 또 유통 키워드예요. 예전에는 어떤 좋은 성분들을 넣어갖고 이렇게 어필을 했다고 그러면 지금은 상품들이 어떤 특성이 있죠? 다 빼죠. 뭐 첨가제 다 빼고 건강식품은 다 빼고 있잖아요. 웰빙 건강식품. 무첨가 트렌드입니다. 간편조리. 자, 에어프라이어가 또 혁신을 일으키고 있어요. 에어프라이어. 간편조리. 1인 가구랑 연관되는 거죠. 에어프라이어를 통해 손쉽게 조리하는. 자, 지금 대기업들, 식품 대기업들, 뭐 CJ, 오뚜기, 대상 이런 데는 에어프라이어 전용 제품을 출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반응도 좋아요. 이 시장 계속 커지겠죠. 냉동 이런 조리 시장들은 에어프라이어 전용 제품들 계속 커지고 있고, 미니멀리즘도 유행하고 있어요. 미니멀. 최소한의 본질에 집중하는. 어차피 가전제품이든 뭐든 복잡한 기능 많이 넣어봤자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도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미니멀리즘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최소한의 본질에 집중하는 상품. 자, 리모컨도 채널 돌리기랑 음량만 있으면 되지 이상한 거 다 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최근에 온라인 식품 배송몰이 뜨고 있죠. 식품은 사실 온라인으로 잘 안 쓰는데 마켓컬리, 헬로네이처 같은 이런 온라인 식품 배송몰들이 붐을 일으키고 있고, 이걸 카피해서 엄청나게 많은 식품 배송몰들이 뜨고 있어요. 그리고 창고형 할인점도 코스트코의 성공을 기반으로 다 뛰어들고 있죠. 자, 이마트도 트레이더스라는 그런 창고형 할인점이 성장률이 엄청나요. 자, 이마트 자체는 매출이 계속 감소하고 있는데 그 트레이더스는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싼 거 다 좋아합니다. 싼 거, 창고형 할인점. 자, 그리고 쇼핑 중개 플랫폼으로 유통해서 네이버 쇼핑하고 카카오 커머스의 중요도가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특히 네이버 쇼핑 같은 경우는 모든 유통업체들이 다 들어와 있죠. 네이버 쇼핑 안에 가격 비교로. 그러다 보니까 네이버 쇼핑 안에서의 매출이 갈수록 커지다 보니까 갈수록 네이버 쇼핑에 종속되는 그런 경향이 있죠. 카카오 커머스도 이제 그 네이버 쇼핑을 보더니 이제 본인들의 고객 기반도 있으니까 이런 커머스 시장에 뛰어들었고요. 자, 또 아까 말씀드린 유통공룡 롯데 신세계. 온라인 통합법인을 출범하면서 기존의 온라인 유통 강자들, 오픈마켓, 소셜커머스, 네이버 쇼핑 이런 걸 잡으려고 이런 걸 출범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SNS 판매 계속 커지고 있죠. 인스타그램 판매, 페이스북 판매, 카카오 스토리 채널 판매, 유튜브 판매, 뭐 카카오 스토리 채널이랑 밴드야 그 SNS 자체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 매출은 좀 줄고 있지만 여하튼 이런 SNS 판매는 개인들도 앞으로는 그 SNS 자체가 유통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지금도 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2019년 유통 키워드 한번 알아봤고요. 여태까지 이제 급변하는 유통시장 최신 트렌드. 이 최신 트렌드는 제가 내년에 이 강의를 다시 찍잖아요. 이 앞에 내용들 싹 다 바뀔 거예요. 온라인 유통시장은 정말 빨리 바뀝니다. 오프라인이랑 틀려요. 유통은 정말 많이 바뀌고 있어요. 유통은 하루하루가 틀려요.
어제까지 하던 서비스 오늘 없어집니다. 새로운 서비스 나오고. 그래서 이런 유통시장의 최신 트렌드에 대해 항상 귀를 기울이고 관심을 기울여야 됩니다. 그거 한 몇 달 이런 유통시장 잘 안 보면 뒤처지게 돼요. 뒤처지게 돼요. 저도 매일매일 보고 있어요. 매일매일 바뀌어요. 제가 책을 쓰잖아요. 책을 쓰면은 그 쓰는 중간에 어떤 내용이 바뀌어갖고 계속 수정을 해야 돼요. 가령 저 위메프에 히든 프라이스라고 어플이 있었는데 그 어플이 어느 순간 사라졌더라고요. 갑자기 2019년 8월 달에. 그러다 보니까 책을 내용을 다 바꾸고 이 동영상 강의 내용을 또 다 바꾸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유통은 하루가 다릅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www.retailcampus.co.kr에 접속하시면 총 30시간 80강 유통마케팅 사관학교의 모든 온라인 동영상 강의를 수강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